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넓은 실내 공간과 세련된 디자인, 우수한 내구성이 장점인 싼타페 더프라임 2.0디젤 모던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한 분이 소유했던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 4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86,700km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5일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주행거리가 짧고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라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세련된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멋진 모습이고요. 화이트 바디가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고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라 보닛 컨디션 완전 A급이에요. 돌 튀는 흔적, 모래 튀는 흔적, 붓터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어우, 컨디션 좋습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고요. 데이라이트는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백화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자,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크롬 몰딩에 세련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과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컨디션도 좋습니다. 자, 하단 부위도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사항 전혀 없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에요. 자, 타이어도 신품급인데요, 고객님들. 한 80% 남아 있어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선으로 봐도 문콕, 단차, 붙어치 흔적 전혀 없어요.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자, 뒷도어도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해요. 자, 이쪽에 미세한 붙어치 흔적 살짝 보이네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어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컨디션 좋고요. 자, 크롬으로 된 도어 캐치도 A급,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어요. 컨디션 좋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상태도 A급 상태고요. 타이어는 한 40에서 한 50% 정도 남아 있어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양쪽으로 잘 점등된 리어 램프가 돋보이는 후면 모습이고요. 디자인적으로 정말 멋있습니다. 웅장한 모습도 있고요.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트렁크 lid 부분은 피디님 이쪽에 붙어친 적이 좀 몇 군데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 하단에도 미세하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외에는 관리 상태 좋고요. 자, 리어 램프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입니다. 자, 뒷범퍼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 상태 좋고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고객님들. 수동이에요. 네, 오픈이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중형 SUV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당연히 또 2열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큰 짐 실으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 트렁크 매트도 잘 깔려 있고요. 사용감은 사용을 안 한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세요. 자, 언더 트레이 부분에 보시면 또 이와 같이 구성품과 함께 약간의 수납 공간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이 끝쪽에만 보일랑 말랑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요. 타이어는 한 40에서 한 50% 정도 남아 있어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붙어친 흔적 찾아볼 수 없네요. 좋아요. 자, 보조석 도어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연식 대비 관리 잘 하셨어요. 자, 썬팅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없이 컨디션 좋고요. 뒷도어 캐치도 A급 상태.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완전 A급입니다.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고요. 자, 휠 상태 보시다시피 A급 상태고요. 타이어는 좋아요. 한 80% 정도 남아 있어요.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연식 대비 외관 컨디션 너무 좋죠. 트렁크에만 약간의 붙어친 흔적 살짝 보이는 편이고요. 나머지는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휠도 4개 다 A급, 타이어 tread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SUV답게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legroom 보세요, 고객님들. 주먹 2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는요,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앞뒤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착장감은 쿠션 좋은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쿠션 너무 잘 살아있고요. 자, 아시다시피 싼타페 더 프라임은 2열 송풍구가 이렇게 B pillar 아래쪽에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센터 쪽으로는 시거잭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armrest 앞쪽으로는 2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2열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화이트 바디의 블랙 시트고요. 보시다시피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비닐도 다 제거를 안 하셨고요. 구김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고객님들. 2열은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도 관리 상태 좋고요. 하단 부위도 보시는 게 답니다. 사용감 거의 없어요. 좋습니다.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이쪽에 보시면 미세한 사용감은 살짝 보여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도어 트림 마감재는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아주 우수합니다. 1인 신조의 장점이죠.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주유구 버튼이 도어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조명 밝기 조절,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 주행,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열선 핸들과 stop and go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자, 피디님 이쪽에 요거는 시트 복원이 가능합니다, 고객님들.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 외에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시트 하단으로는 수동식 시트 레버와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네요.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고객님들 2.0 디젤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고요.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이라든지 떨림 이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핸들 떨림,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좋네요. 자, LCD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86,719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자, 클러스터 화면에 보시면 또 이와 같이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기능부터 많은 기능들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핸들 확인해 볼게요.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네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대시보드에 보시면 또 이렇게 약간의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어요. 선글라스나 뭐 간단한 소지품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전면 썬팅도 보시는 바와 같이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고요. 자, 이 차량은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고객님들 따로 장착을 하셔야 되고요. 투채널 블랙박스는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메뉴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앱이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그 밖에도 좋은 기능들 많이 있으니까요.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명한 후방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자, 하단에는 자, 오디오 시스템과 공조 시스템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으로 자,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는 시거잭과 USB 단자, 옥스 단자, 약간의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기어박스 양쪽으로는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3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쉽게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고객님들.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는 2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들의 장점이죠. 애지중지 관리를 정말 잘하십니다. 컨디션 좋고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조석 시트는 새거 같아요, 고객님들. 구김도 안 보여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에요. 고객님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보셨다시피 외관 컨디션도 A급 상태고요. 내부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한 분이 소유했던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1,000만 원 초중반대 금액에서 구입할 수 있는 중형 SUV예요.
중형 SUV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2.0 디젤 모던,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훌륭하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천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짧은 주행거리를 갖춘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1,350만 원, 1,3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1,000만 원 초중반대의 금액에서 중형 SUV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